점점 이렇게 MBTI 과몰입 나라가 되는, 역시 저의 눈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누가 이렇게 양옆에 리본을 달 생각을 하셨죠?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한국 캐릭터 완구 시리즈를 소개해드리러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러빗 프렌즈 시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영 ENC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토끼 모양의 캐릭터예요. 이 시리즈가 이전에는 약간 가챠 형태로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이렇게 코디 스타일로 나왔더라고요. 토끼는 세 마리의 캐릭터가 있어요. 하얀 토끼 초초랑 귀가 이렇게 내려간 버전의 코코, 노란 토끼 키키, 이렇게 세 마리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성격도 다 다르다고 하는데 오늘 그럼 같이 한번 성격들 보면서 엄청 기대 중인 귀여운 봉제 인형까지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다란 버전의 러빗 프렌즈 시리즈랑 이렇게 작은 버전의 러빗 베이비 시리즈가 새로 나온 신상인데요. 러빗 베이비가 너무나도 제 취향이지만 일단 이 큰 버전에 이렇게 캐릭터별로 좀 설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큰 버전을 빠르게 한번 언박싱 해보고 작은 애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초를 먼저 한번 봐볼까요? 백설공주 컨셉으로 나온 초초 인형 같아요. 초초는 혈액형이 AB형입니다. 제 혈액형도 AB형이라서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개나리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 더 추가적인 프로필이 있는데 MBTI가 있어요. 그래서 ENFP. 요즘은 이제 장난감에도 MBTI가 필수인가 봐요. 점점 이렇게 MBTI 과몰입 나라가 되는 거죠. 코코는 A형이고 그리고 MBTI는 ISFJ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키키. 저는 비주얼로는 키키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키키는 O형이고요. 무려 생일이 어린이날이네요. MBTI가 ESTP라고 합니다. 키키부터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짜잔! 아, 귀여워! 아, 근데 옷 퀄리티 되게 좋다. 굉장히 고정이 엄청 잘 되어 있어요. 여기 안에는 딱히 아무것도 없고 소품들을 이쪽 안에 보관하는 것 같아요. 아, 맞네요. 작은 옷장이라고 <laughs> 적혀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짜잔! 오, 우와! 소품 퀄리티가 괜찮은데요? 엄청 반짝반짝 빛나고 엄청난 반짝이의 헤드셋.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너무 귀엽다. 보송보송한 털이 있어서 포슬포슬합니다. 오, 요렇게 코디를 입혀줄 수 있는 건데 상당히 고정력이 제가 기대한 것보다 훨씬 훨씬 높아서 잘 들고 있어요, 이거를. 서기도 엄청 잘 서고, 오, 괜찮은데요? 짠! 박스가 진짜 예쁜 것 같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장난감 향수 디자인 같은 느낌? 아니, 이 옷들이 은근 하찮으면서도 <laughs> 귀여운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사과 가방인가 봐요. 끈이 살짝 길지만. 아, 헤어밴드 너무 귀여워. 이 소품들이 딱딱 맞으니까 소소한 쾌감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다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런 거 진짜 너무 귀여워서 다꾸 같은 거 할 때 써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자, 마지막 우리 인어공주 코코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짜잔!
아니 이거 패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귀여워. 귀 모양이 너무 귀여워요. 눈도 보라색인 게 진짜 너무 예쁘다. 귀 모양이랑 이 인어 꼬리랑 모양 맞춤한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진짜 내 취향 저격이다. 조개 머리띠. 그리고 신발이랑 <laughs> 신발을 교묘하게 꼬리로 가렸어요. 조개 가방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레진아트 할 때 많이 썼던 건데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얘는 진짜 귀엽다. 색깔 조화가 너무 사랑스러워요. 얘도 너무 귀엽고 그죠? 같은 캐릭터별로 버전이 이제 두 가지씩 나왔는데요. 나머지 버전들은 후다다닥 언박싱해서 보여드릴게요. 짠! 엄청난 팔레트를 가지고 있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초초 버전이고요. 딸기가 좋아. 이 뭔가 은근 촌스러운 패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딸기 가방이랑 신발 귀여운 거 보세요. 아, 확실히 뭔가 코코 스타일이 제 스타일이긴 한가 봅니다. 요렇게 귀여운 딸기 코코. 마지막 눈의 여왕 키키. 이런 하늘색은 초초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오, 엄청나다. 오, 이렇게 엄청난 눈의 여왕 키키가 나왔습니다. 이 눈의 여왕 옷은 초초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이 세 명의 옷을 바꿔서 입혀볼까요? 오, 귀여워. 나름 갈아입히기 쉽게 해놨네요. 아, 너무 귀엽잖아. 눈의 여왕 옷. 가슴에 하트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그래서 러빗인가 봐요. rabbit이 아니라. 짠! 이렇게 엄청 쉽게 다른 캐릭터의 옷을 입힐 수도 있어요. 역시 저의 눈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초초. 짜잔! 키키가 엄청 슈퍼 잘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코코의 색깔 조합이 너무 안정적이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드는 코디와 아이템들을 서로 바꿔서 가지고 놀 수 있는 러빗 프렌즈 시리즈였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고대하던 바로 러빗 베이비 시리즈입니다. 제가 이거 처음에 장난감 받자마자 너무 귀여워가지고 소리 질렀거든요. 이 인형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코코의 경우에는 유니콘 인형이랑 백조 인형이 같이 들어간 버전이 있고요. 키키는 멍멍이, 또 아기 오리 버전이 있고 초초는 토끼 버전이랑 고양이 버전이 있어요. 저는 지금 여기 유니콘이랑 오리랑 야옹이, 고양이 버전이 귀엽습니다. 가장 귀엽다고 생각한 세 개부터 뜯어볼게요. 짠! 아, 패키지도 진짜 귀엽다. 아, 인형 진짜 대박임. 인형 진짜 대박이에요. 아, 러빗 베이비도 너무 귀엽다. 이게 베이비 버전이라 이 얼굴의 하얀 부분도 더 큰가 봐요. <laughs> 너무 귀여워. 옷을 입힐 수 있는 게 많지 않은 대신에 여기에 이렇게 태울 수가 있거든요. 아, 어떡해. 아, 근데 이 인형도 진짜 너무 사랑스럽게 잘 뽑으셔가지고 너무 귀여운데? 아니, 누가 이렇게 양옆에 리본을 달 생각을 하셨죠? 와, 촉감도 말랑말랑하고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키키는 살짝 요구르트색 토끼라 그런지 따뜻한 색감의 동물들을 타고 있네요. 와, 너무 좋다. 여기에 러빗 프렌즈를 안 넣어도 작은 소지품 같은 걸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키키 애기 버전 키키는 애기 버전도 귀엽네. 아, 너무 귀여워. 그 어렸을 때 놀이동산에 있었던 약간 회전목마 비슷한 그런 작은 기구 아시죠? 그거 같지 않나요? 아, 그리고 야옹이. 야옹이는 또 털이 기네요. 너무 예뻐. 와, 야옹이 비주얼 무슨 일이에요? 털도 길고 부드럽고 이 양옆에 이 분홍색 리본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초초 아기 <laughs> 버전. 너무 귀엽다. 초초는 거의 바뀐 게 없네요. <laughs> 여기에 이렇게 타서 노는 거죠. 너무 귀여워. 이 탈 것들 진짜 너무 대박 사랑스러워요. 아, 나머지 탈 것들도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앞에 언박싱한 애들이 다 이렇게 앉아있는 버전이었거든요. 이렇게 앉아있는 게 디폴트인 줄 알았는데 나머지 3개 제가 안 깐 애들은 다 이렇게 서있네요. 엄청 귀여운 옷을 입고. 러빗 베이비들은 선 버전이랑 앉은 버전이랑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나봐요. 아, 선 버전이 더 타기가 쉽네. 아, 너무 귀엽죠? 강아지도 너무 귀엽다. 이 백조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코코 귀여워. 사랑스러워. 어쩜 좋아요? 이렇게 귀여워도 됩니까? 마지막 초초! 토끼가 토끼를 타고 있는 이 토끼도 너무 귀엽다. 사랑스러워. 이렇게 옆을 보게 하는 게 너무 귀엽다. 여러분, 진짜 사랑스러운 봉제 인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강추드립니다. 이 봉제 인형 퀄리티도 너무 귀엽고 정말 다 사랑스러워요. 여러분, 이렇게 엄청나게 귀여운 러빗 프렌즈와 러빗 베이비 시리즈를 언박싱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이 그림체가 취향이시거나 이렇게 자그마한 봉제 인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스러운 시리즈가 아닐까 합니다. 전 특히 이 봉제 인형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여러분, 엄청나게 귀여운 러빗 프렌즈 스티커. 이 스티커는 이제 2월 14일부터 주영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 시 소진 시까지 증정을 해드리는 스티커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